참고인께서는 이 최근 운영하는 농장이 이제 허가 취소 처분을 받으셨다고 하는데 이 허가 취소 처분 받은 이유가 뭡니까? 간단간단하게 얘기를 하셔야 됩니다.
예, 허가 취소 처분을 받은 이유가 분뇨조가 만조가 돼 있는 상황에서요. 분뇨가 넘쳐갖고 취소가 됐습니다.
네, 그럼 분뇨 유출 경위를 좀 설명을 간단하게 해주시고 분뇨 유출을 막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했는지 간단하게 얘기를.
이 분뇨 유출이 돼야 된 경위는 그 18일, 17일, 18일 날이 아프리카 열병에 이동 제한이 걸려 있었을 때고요. 그리고 18일 날 분뇨 유출이 되기 전에 17일 날 그 환경과와 그리고 축산과 이쪽에다가 분뇨 유출될 우려를 미리 얘기를 좀 충분히 좀 했었고, 법으로도 지금 긴급 상황일 경우에도 수거가 가능하다고 하니 지금 이거를 빨리 유출이 되면 바깥으로 넘어갈 수 있고, 그리고 이게 지금 피해가 올 수 있으니 이거 좀 빨리 좀 쳐달라고 얘기했는데 안 됐습니다.
그러니까 긴급 요청을 했다는 거 아니에요?
네네, 17일.
몇 번이나 했습니까?
한 6번 정도에 걸쳐서 했습니다.
네. 근데 오전 질의 시에 우리 원희룡 도지사님 답변에서 참고인은 2018년도인가요? 과거에 그 분뇨 유출을 한 그 전력도 있는 그런 데고 또 분뇨 처리량 대비 사육두수가 많다고 이렇게 답변을 하시던데 그 부분 답변을 합니다.
예, 아마 그 지사님이 좀 잘못 보고를 받으신 것 같은데요. 저희는 청구 2019년 1월에 제가 그 농장을 인수를 했고요. 그리고 2019년 1월 이후에 지금 첫 번째 유출이고요. 그 전에 이제 임대했던 농장에서 유출을 했었던 거고 제가 유출을 한 건 아니고요. 두 번째는 저희 그 저장 탱크가 하루에 톤이 한 14톤 정도, 아까 지사님 얘기하셨던 14톤 정도가 하루에 나온다고 보면 한 이게 열흘이면 140톤 저장, 그리고 20일이면 한 200톤 이상의 저장 탱크가 있어야 되는데 지사님이 좀 잘못 알고 계십니다. 저희 저장 탱크는 3,480톤에 대한 저장 탱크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260일 이상을 보관할 수 있는 저장 탱크가 저희 농장에 지금 보유하고 있는데요. 그게 매입 이후에 계속 만조 상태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지금 6개월, 7개월째 계속 퍼달라고 그랬는데도 지금 못 퍼주고 있는 상황이었고요. 그리고
예, 알았습니다. 그럼 아프리카 돼지 열병을 해서 이동중지 명령이 내려졌지만은 가축 전염병 예방법 제19조 2항입니다. 부득이하게 이동이 필요한 경우 예외적으로 차량 등의 이동이 가능하다고 규정되어 있거든요. 그거 알고 계세요?
예, 그거 알고 있습니다. 그거 전달을 했습니다.
그런 부분들도 공무원들한테 설명을 하면서 이 분뇨 수거를 요청했다는 얘기죠.
예. 하루 분뇨 유출되는 전날에 말씀을 다 드렸습니다.
그런데도 수거 차량이 안 왔다는 얘기죠.
네, 수거 차량도 안 오고 사람도 안 오고 아무도 안 왔었습니다.
그러면 분유 유출 전 당시 담당 공무원들이 농장에 직접 찾아와서 참고인의 긴급한 상황을 한 번이라도 확인한 적이 있습니까?
본 적이 없습니다.
없습니까?
예.
그럼 참고인에게 불가항력적인 사정이 있었고 제가 볼 때는 공무원들의 직무유기가 이 큰 부분이 많은데 이 서귀포시가 허가 취소라는 그 사전 행정처분을 내린 것에 어떻게 지금 대응하고 있습니까?
저희가 너무 억울해서요. 그 전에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제가 아까 지사님 얘기 조금 잘못 전달을 보고를 받으신 것 같습니다. 가장 중요한 하나를 더 말씀드리면 저희가 9월 1일부터 18일까지 분뇨차 수거가 딱 두 번 들어왔습니다. 이틀. 저희가 이틀 들어오는 동안에 계속 분뇨 업체에다가 전화를 하고 그리고 분뇨 그 정화 처리 시설 업체들 그리고 저희 그 도 시청에다 계속 알렸습니다. 근데 두 번이 들어왔는데 이제 그걸 지금 잘 모르시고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말씀해 주셨던 행정시에 대한 부분이 지금 제가 지금 7년째 여기서 농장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7년째 운영을 하고 있는데 제가 제일 지금 힘든 부분이 소통에 대한 부분입니다. 원지사님이 제가 아주 좋아하고 어렸을 때부터 좀 많이 지금도 많이 좋아하는 지사님이신데요. 원지사님하고의 소통이 아니라 여기 행정공무원들에 대한 소통이 원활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얘기하면 나중에 피해 줄 텐데 그렇게 공무원들 혼내면 어떻게 뭐라고 하면. <laughs> 예? 아, 예, 그 정도 알았고요. 제가 또 질문할 게 있어서. 그런데 이제 참고인 이제 허가 취소 처분을 받고 난 이후에도 이제 또다시 이동중지 명령이 내려졌었잖아요. 그때는 행정기관에서 분유수거 차량들의 이동을 승인해 주었다고 그러던데 그게 사실입니까?
예, 그게 제가 너무 참 억울한 부분이 제일 그 부분입니다. 제가 18일 날 유출되기 전에 법 변호사 비용을 들여가면서 자문을 구하고 그거를 17일 날 얘기를 다 하고 다 했는데도 불구하고 환경과하고 축산과에서 안 된다고 이건 분뇨 처분 처리가 안 된다. 그리고 만약에 넘치면 행정처분 받을 수 있다. 이 얘기만 반복을 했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 저 의원님 질문하신 그 부분에 대해서 18일 날 유출이 되고 그 나중에 공무원들이 와서 분뇨 저장 탱크를 보고 또 유출될 거니까 확인이 되니까 바로 왔습니다. 그날도 이동 중지기한 날이었거든요.
네. 그리고 이게 내 보니까 이거 분석을 해보니까 내 신문을 보고 이 국감 자료 준비하면서 신문을 보고 내 이걸 알게 됐는데 이게 분석해 보니까 분유 처리량하고 분유 발생량, 그러니까 분유 처리량이 분유 발생량을 따라가지 못해요. 그래서 뭐 시설도 아까 우리 지사님 더 지금 시설을 만든다고 지금 얘기를 하시던데, 근데 이 처리 못하는 이 저 분뇨들 어떻게 처리되고 있습니까? 이 그 저 사업자로서 그건 얘기 한번 해보세요.
제가 그 부분은 정확히 하나만 말씀을 드리면 지금 농가가 제일 고통받는 부분이 그겁니다. 지금 280개 농가 중에 제주도에는 양돈 농가가 280여 개 농가가 있는데 제일 고통받는 부분이 초지에다가 토양에다가 분뇨를 지금 뿌리고 있는 거는 농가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제주도 축산과에서 관리 감독을 하고 있는 그러니까 분뇨 수거 업체가 농가에서 거의 대부분의 양들을 다 수거를 해갑니다. 그리고 그 수거 업체가 부속기관을 통해서 초지나 뭐 재활용 시설이나 뭐 이런 것들로 뿌리게 되거든요. 그래서 농가는 실질적으로 초지에다가 분뇨를 뿌리는 적이 없는데 정말 이게 호도가 되고 오해가 돼서 농가들이 굉장히 많이 지금 좀 힘들어진 상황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그 이상입니다. 이상이고 우리 저기 농축산 식품국장님, 저 마이크 앞에 나와주세요. 자, 식품국장님, 예, 근데 가축 전염병 예방법에 보면은 이동중지 명령이 내려졌더라도 부득이한 경우는 예외적으로 차량 등의 이동 가능하다는 규정 알고 계시죠?
예, 농축산식품국장 이유철입니다. 예, 그런데 그 말씀을 드리면 1차 그 17일부터 19일까지 이동 제한이 걸렸을 적에는 농림부에서 그 예외 조항해서 긴급한 상황인 경우에는 허가를 받고 할 수 있다는 게 없었습니다. 그래서 2차부터는 1차에 해서 여러 가지 면이 있기 때문에
법에 되어 있는데 무슨 얘기예요? 지금 법에 되어 있단 말이에요. 이 법이 저기 며칠 전에 바뀌었어요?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어. 아, 지금 축산국장님은 지휘감독원은 그런 부분이고 이게 다 서귀포시에서 이루어지는 부분이잖아요. 그런데 왜 서귀포시 공무원들만 얘기 듣고 여기서 자꾸 회피만 하려고 그럽니까? 법이 지금 며칠 전에 바뀌었습니까? 그런 답변이 어디가 있어요?
저희들이 중앙정부로부터 그렇게 받았습니다.
뭘 바뀐 이게 아니 법에 정해져 있는데 뭐 중앙정보원 그건 뭐 저기 뭐 시행 뭐 지침이나 그런 부분이지. 아, 법에 이렇게 명시되어 있는데. 그리고 두 번째, 이게 보니까요, 도지사님, 이 농장에서 이게 발생되는 분뇨 처리가 농장 주인들이 이리 처리하게 돼 있는 시스템이라면은 전부 다 농장 주인한테 물어야 돼요, 책임을. 그런데 이 농장에서 개별적으로 분뇨 처리를 할 수 없고 행정기관과 계약한 분뇨 처리 업체들에게 위탁해서 이렇게 수거를 해요. 연락을 해서. 그렇기 때문에 농장 분뇨 처리가 필요하면 분뇨 처리 업체에 연락해서 처리 업체에서 이 분뇨 처리를 하기 때문에 이런 사항은 이 책임을 업자한테만 다 물을 수가 없는 이런 부분들이에요.
허락해 주시면 축산과장이 핵심적인 부분만 답변을 하겠습니다.
네.
국장님,
네, 답변 한번 해보세요.
저기 당사자와의 불필요한 부분은 얘기하지 마시고 질문한 부분에만.
예, 축산과장 강원미입니다. 농가에서 분뇨 처리하려면 농가 자체 처리하는 방법이 있고 분뇨 처리 업체한테 위탁 처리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대부분이 그런데 이 자체 처리하는 데는 거의 없잖아요.
그 제주도도 지금 문제는 뭐냐면 액비 살포 부분이 재활용 업체가 액비를 살포하다 보니까 지하수 오염 부분이 문제가 되다 보니 백운 농장인 경우는 자체 처리 시설을 우리가 원래부터 정화방류 사업이라든지 그런 자체 처리 사업을 하고 있고 피그랜드도 광명 백록축산 같은 경우에는 자체 정화 처리 우리가 48톤을 지원해서 지금 처리하고 있는 실정.
그러니까 분유 처리 업체 이런 분들도 지금 시나 예? 이 행정기관하고 계약을 하고 난 다음에 그 위탁을 지금 받아서 그 사람들이 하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아닙니다. 그 우리가 행정에서 하는 부분이 공공처리 시설이 있고 그다음에 공동자원화 시설이 있고 재활용 업체가 있습니다. 이거는 가축분뇨 이용에 관한 법률에 의해 가지고 설치 기준에 적합한 경우 예를 들어 가지고 허가 톤수가 액비 탱크가 4개월치 저장 용량이 되는 기준에 따라 가지고 환경부에서 허가 받아서 그 양만큼 농가하고 계약해서 처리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러니까 위탁을 받아서 두 가지 유형 아니에요. 공공처리시설 같은 경우는 행정기관에서 하는 거고, 그리고 AP 유통센터라든가 재활용업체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이제 허가를 받아서 하는 거고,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농가와 행정 사이에는 계약관계가 없습니다.
그 농가와 그 공동자원화업체, 재활용 업체 간의 상호 계약에 의해서 하는 겁니다.
없죠. 없지만은 이런 액비 유통센터라든가 재활용업체 이런 부분들은 행정기관에서 인허가를 내주는 거거든요. 그렇지 않습니까?
아니, 원래 설립이라든지 감독을 하지만
예.
예. 그래야 거기를
처리 계약은 농가와 처리업체 간에 돼 있고 이걸 평소에 치워야 되는 겁니다.
그렇죠. 연락을 취해서 하는 거죠.
자기 책임하에.
그러면은 제가 볼 때는 농가나 지금 액비 유통센터라든가 재활용 업체 관리를 제대로 해야죠. 관리 부분도 부족한 거죠.
그 위탁 처리 용량 확보를 못하면 사육두수를 줄여야죠.
아, 그러니까 사육두수 줄인다든가 이런 부분들도 어떻게 보면 지도하고 감독을 해야죠.
그래서 총괄적인 책임이 원인 유발자한테 돼 있는 겁니다. 저희는 사육두수를 저희가 강제로 이걸 줄일 방법은 없습니다.
네.
그러면은 저기 그거 하나 물어볼게요. 이 분뇨 처리랑 하고 그다음에 이 사육두수하고 이 부분이 정확히 법적으로 규정이 돼 있습니까?
네, 그 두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이해가 안 가시는 부분 두 가지만 찝어서 말씀드리게, 하나는 사육두수 제한은 법으로 제한이 안 돼 있습니다. 이유는 사육두수에 대한 부분은 그 건물 허가를 내서 그 안에 사육을 키우는 거고, 그 무허가 축산에 대한 부분들만 사육을 제한을 내게끔 돼 있고요. 이거는 돼지가 작은 돼지, 큰 돼지 이렇게 해서 출하가 될 때까지 이렇게 나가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그건 농장 관리에 대한 시스템이기 때문에 이건 잘못 알고 계시는 거고요. 두 번째는 아주 간단한 문제입니다. 농가는 법으로 못 치게 돼 있습니다. 분뇨를 무조건 수거업체에다만 주게 돼 있습니다. 두 번째, 수거업체의 관리는 축산과에서 하게 돼 있습니다. 인허가도 축산과에서 도가 냅니다. 농가는 그 이상에 대한 부분을 어떻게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처리를 할 수가 없어요.
네, 알겠습니다. 지사님, 제가 저기 왜 이거 질문을 드리냐면은 저희 지역도 양돈 농가가 엄청나게 많아요.
잘 알고 있습니다.
예, 많아가지고 양돈 농가와 그 지역 주민들 간에 그 다음에 행정기관 간에 항시 갈등이 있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국회의원으로서 참 여러 가지 어려운 점들이 많은데 문제는 지사님한테 오늘 이 말씀을 들으면서 느끼는 건 뭐냐면은 밑에 직원들 얘기만 많이 듣고 답변을 하다 하는 그러한 제가 느낌을 받았거든요.
예. 예.
그래서 이 부분은 전체적인 그런 부분을 듣고 이렇게 한번 판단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드리고요.
의원님, 시간이 제가 오해를 피하기 위해서 짧게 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아니 제가 이야기하고 답변을 하십시오.
양쪽 얘기를 다 들으셔야 됩니다, 의원님.
예, 그렇죠.
핵심 말씀드리면 지금 2,800톤 할 수 있는 게 지금 3,600톤 가 있는데 만약입니다. 만두를 키우면서 이거 위탁업체 보고 치워가라. 못 치워서 넘쳐다. 근데 왜 공공에서 이거를 시설을 확보를 안 해놨냐. 이런 거하고 비슷한 논리를 가는 거예요. 제가 이해를 쉽게 하기 위해서 약간 이거 과장한 겁니다. 그래서 저희는 나름대로 그때 장마가 있었다든지 추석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정상 참작해야 되는 사유에 대해서는 어차피 소송을 했고 지금 청문 절차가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저희들이 잘 살피겠습니다만은 여기 와서 제가 넓히진 않겠습니다. 우성호 대표는 농장을 여러 군데 하면서 이번뿐만 아니라 우리 지난번에 상명축산이라는 걸로 대표되는 이 양돈 농가 전체와 제주도 행정당국의 단속을 강화하는 이런 게 있을 때 모든 그 부분에 대한 아무튼 법적 소송이라든지 이 정책에 대한 이의 제기를 가장 앞장서서 해오신 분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거랑 연결시키는 건 아니지만 이 사안은 이 사안대로 저희가 서귀포시 그리고 당사자의 입장, 행정당국 입장을 다 살펴서 적정한 앞으로의 그 대응들을 해 나갈 거고요. 대신 그렇다고 해가지고 농가만의 책임이냐? 전혀 아닙니다. 궁극적인 책임은 저희가 양돈 산업을 저희가 육성하고 감독하고 있는 입장이기 때문에 공공처리시설도 확장하고 민간 위탁업체들도 제대로 할 수 있는 충분한 용량과 관리 감독을 저희들이 강화하겠다. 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니, 그러니까 저도 양돈 농가들이 많기 때문에 양돈 농가들이 자기들 이익을 위해서나 편리함을 위해서 많은 요구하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 잘 알고 있는데 이 부분 유출 문제는 공무원들이 뭔가 경직되지 않은 그런, 그리고 또 이게 만약에 유출이 됐을 때에는 더 파생되는 문제점, 이런 여러 가지를 고려를 하지 않은 이런 부분이 없잖아 있다라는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또 두 번째로는 이게 지금 보면은 이게 청정, 제주도가 청정으로 간다고 그러면서 양돈이 어느 정도는 이렇게 특산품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렇지만은 이게 너무 지나치게 되면은 또 다른 그런 그 환경 오염이라든가 아니면 악취라든가 이런 문제가 발생이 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궁극적으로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단지화를 해서 뭔가 이 거기에서 가공까지 이루어지고 거기서 나는 이런 분유라든가 이런 부분들도 뭐 비료라든가 뭐 해서 재생이 거기서 다 안에 이루어지는 이런 시스템으로 뭔가 이 지사님께서 크게 그림을 그리는 뭔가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그것은 함께 검토할 만한 사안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이 개별적인 사안에 대해서 양쪽 얘기를 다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럼
우리
제주도의 얘기를 제가 안 듣고 일방적으로 듣는 것 같은 느낌입니까?
그런 뜻은 아니고요.
네.
그냥 저희 얘기를 아직 안 들으신 거예요.
자, 이제 마무리하시죠.
네, 이상입니다.
네, 우리 김태흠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존경하는 오영훈 의원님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영훈 의원입니다. 고광덕 참고위원에 대해서 질문을 하는데요. 오른쪽으로 좀 바꿔서 앉아주시겠습니까? 왜냐하면 저 화면을 봐야.